그래서 야, 문이 없어. 문, 문 어디 갔니? 문이 원래 하나밖에 없나 여기가? 아, 뭘로 막혀있다 그랬었나? 어. 아, 이쪽은 안 되는 거야. 저쪽이야. 일단 올라가 볼까? 그래, 이 검게 표시된 데는 막혀있는 데야. 내려가서 하나 더 내려가야 돼. 근데 여기가 막혀있지? 이쪽으로 가서 곰냥님 어서오세요. 야, 미친! 내려오자마자 이렇게 따라오시면 제가 이렇게 기다렸다가 어? 오, 야, 씨. 이거 맞으면은 나 지금 한방킬이거든요? 한방킬이야. 한방에 저승까지 갈 수 있어. 과학실? 어, 오백 원. 일단 돈은 있는데 자판기가 없어. 어, 페이지 하나 얻었다. 예솔의 노트. 퍼베, 퍼펫에 대해. 퍼펫은 자강력, 즉 쉐이드가 만들어낸 하수인으로 사념들이 자연스럽게 모여져서 이루어진 귀신이 아닌지라 매우 불안정하게 얽혀있음. 보통은 이를 만든 쉐이드의 통솔에 의해 움직이며 부자연스럽게 움직이고 대부분 정신이 나가있기에 우리의 경계 대상이로다. 이 가짜 유령들은 부두인형과 조약한 결집수단 등으로 만들어지는 것 같다. 그러면 저게 퍼펫이군. 아, 여기 어디엔가 길이 있는 것 같은데, 사이즈가. 일단 여기서 나가고 메디컬. 이걸 찢을 때가 온 건가? 그렇군. 세호가 되게 많이 막 오타쿠 같은 그런, 그런 거를 되게 많이 당했나 본데? 오케이. 붕대까지 찾았고. 자, 다시 읽어보자.
뭐지? 그래, 이건 지금 내가 봤을 때 세호, 세호가 지금 한 거야. 지금까지 세호가 모든 걸 다 만든 거야. 왜 자꾸 나를 못 나가게 하려고 안달이십니까? 난 여기서 나가야겠성. 어, 페이크. 아이, 미친 개 머저리 같은 놈아. 바로 이럴 때를 위해서 붕대라는 게 존재하는 거지. 여길 지금 더 이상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? 우리가 들어가지 않았던 방에, 어어어, 깜짝이야! 아, 독댐. 어? 네, 그래요. 어서오세요. 오랜만이에요. 어? 아, 내가 여기서 도망치지 않았나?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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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독댐, 씨. 내가 여기서 도망치지 않았어요? 여기서 도망친 것 같은데? 일단은 체력 좀 채워주고 해독제는 이따가 쓰자. 저건 위험할 때. 어? 나가면 바로 있는 거 아니야? 샷. 일단 문이 열리는지를 확인해야지 내가 뭘 할 수 있으니까. 오케이. 숨을 수 있는데도 확인했죠? 어! 독댐 맞을 뻔했어.
이쪽인 것 같은데? 어씨, 여기도 막혔어. 어, 오케이. 오케이. 후관으로 왔어. 됐어. 후관으로 왔어. 화장실에서? 나가서? 아닌데? 여기 길이 뭐지 도대체? 드디어 내가 카페테리아까지 왔습니다. 자, 체력을 채울 수 있는 거. 와, 야, 삼천오백 원이나 있어. 부자 중에, 부자 중에 부자인데? 그, 슬슬 가방이 꽉 찰 때가 됐는데? 아, 돈 다 썼네? 어, 많이 있죠? 이제 좀 안심하고 갈 수 있겠어. 어, 오백 원 또 있다. 좋았어. 역시 체력은 풀빵이 되어야지. 왜 이렇게 열기가, 열기가 나를 채우는 것 마냥 흐물흐물거리는 화면이 보이는 거지? 아, 야, 이씨. 페이지를 또 얻었다. 오래된 기록, 탈출 이. 이계에 벗어나기 위해선 반드시 이계로 접했던 곳으로 돌아가야 한다. 아티팩트의 인력은 이곳에서 발현되기에 이를 해제하기 위한 말뚝 역할을 하는 아티팩트와 함께 현세로 돌아가고자 하는 의지를 표함으로써 그 인력을 성공적으로 제거해야 하기 때문이다. 세상엔 우리가 모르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존재하는군. 그리고 세이브. 세상에나. 어어어어! 야, 이제 카페테리아까지 넘, 넘보네, 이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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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내가 봤을 때 이거 일 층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. 여기까지 막 찾아서 오겠지? 이 혐오식품 같은 놈. 아니, 음악 언제 사라질까요? 음악이 사라져야 뭘 하지 않을까요? 사라졌네? 좀 더 기다렸다 갑시다. 아유, 왜요? 얘 가지를 않는데?
멀어지고 있어. 얘 지금도 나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. 한번 맞을 각오로 나가볼까? 뭐죠? 그래. 붕대 하나 쓰고 해독제 하나 쓰고 체력 채워. 됐어. 목숨 한번 걸어보자. 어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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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어! 야, 여자 화장실에서 나왔어. 어! 이러니까 안 사라지지. 어! 어디지? 나가자마자 있는 거 아니야? 없다. 거의 다 왔어요. 야, 페이크. 아이씨, 독댐 결국 들어가네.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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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어휴. 페이지 한 장을 얻었다. 오래된 기록, 사혼적의 령. 세화학교엔 사나운 괴담이 있습니다. 사혼적을 찾기 전에는 이 이야기가 사람들이 떠드는 허풍이라 생각했습니다마는 결국 실제하였고 그 이야기의 계집령이 힘을 전개하여 악한 령들을 만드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. 현세와 이계의 균형이 망가지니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사혼적으로 그 계집령을 붙잡아 두었으나 계집은 멸하지 않고 도리어 날 잡으려 하니 심히 염려스러울 뿐입니다. 어떻게 하면 그 요물을 멸할 수 있겠습니까? 그걸 왜 저에게 물어보십니까? 뭐야? 이 공간이 이상해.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안 열리나 보네. 안 열리네. 어디야? 어? 어? 이쪽인가? 어? 어? <laughs> 이게 지금 잘못 들어가면 똑같은 데로 와요. 여긴가 봐. 어, 여긴가 보다. 페이크, 페이크.
뭐야? 아이, 미친. 뭐야, 이거? 이게 정확히 저걸 알아야 되네. 이걸 모르면은 이상한 데로 떨어져요. 오! 오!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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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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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우와! 우와! 어! 야, 왜 이렇게 빨라? 어! 푸른 귀신님 어서오세요. 오, 야, 왜 이렇게 빨라? 어? 어, 얘 뭐야? 어? 어? 됐어. 내 심장을 멈출 것만 같은 그런 기분으로 이 게임을 계속 진행해야 하는 건가? 일단 이 와중에 자판기. 어, 내가 돈이 없네요? 아니, 아니. 가방, 가방. 가방, 이 자식아, 가방. 붕대랑 해독제랑. 됐어. 뭔가 아이템을 더 많이 쓴 것 같은 기분이 들긴 하는데. 여기가 어디지? 내가 아까 거길 어떻게 갔죠? 기억이 하나도 안 나. 어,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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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! 뭐야? 어, 또 나와? 또 나와? 어! 또 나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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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, 여기가 대체 어디야? 저기서 오겠지? 잉잉님 어서오세요. 야, 야, 어, 야, 이씨, 결국 데미지 들어갔어. 야, 이쪽인가? 아니야, 결국 똑같은 데로 오네. 어디로 들어가든지. 어, 어, 어! 어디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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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! 어, 미친! 걔 머저리 같은 이라고! 이거요, 코마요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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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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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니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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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빨리 쫓아와? 어, 못 봤겠지? 제발. 제발. 못 봤어라. 또 여자 화장실 갔나? 저거요? 살인마요. 쉐이드? 악령이에요, 악령. 일단은 붕대로 한번 출혈 맞고 체력을 또 한번 더 쓰자. 내가 봤을 때 이번에도 지금 여자 화장실에 있거든요? 어? 내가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, 길을? 아, 이거 어려운데? 애 느려지면 좋은 거예요. 날 찾지 못하고 있는 거라서. 근데 이거 왠지 버그빌인데? 이렇게까지 브금이 안 사라질 리가. 어, 어. 세이브. 아이, 결국 또 독댐 당했어. 이. 찾아보자. 여기야. 내려왔지? 한 번 더 내려가자. 아, 왜 막혔네. 어떻게 가야 되지? 아, 이거 버그 같아. 버그가 아닌 이상 음악이 이렇게까지 계속될 수가 없어. 좀 안심하면서 찾죠. 야, 이거 뭐야? 이 공간에 뭐가 있네. 뭐야?
이게 지금 이게 좀 디테일한 게 뭐냐면 늘 보면은 여기에 이 지도가 찢어졌잖아요. 그래서 공간이 일그러진 것 같아, 내 생각엔. 아, 아까 내가 네 번째 공간으로 갔었나? 가보자. 없지. 아, 결국 똑같은 데야. 뭐지? 첫 번째 칸인가? 여기 아닌데? 아, 야, 씨. 왜 음악이 계속 나오니까 굉장히 거슬리네? 죽여, 죽여, 이씨. 죽여. 음악 계속 나온다. 주, 죽여, 죽여, 이씨. 어디서부터지? 후관? 내가 본관 가야 되지, 본관. 자, <clears throat> 다시 여기부터 가봅시다. 이게 머저리 같은, 야이씨, 독댐, 이씨. 자판기를 내가 어디서 찾았지? 자판기를 찾아서 산 거 같은데? 어, 여기 아닌데? 여기 아니네. 여긴갑다. 아, 근데 너무 먹을 게 없는데? 여기, 여긴가? 여기 맞아요? 여기 아니야? 아닌데? <laughs> 뭐가 물이 너무 많은데? 내가 어디다 세이브했습니까? 이건가? 아, 이건갑다. 자, 붕대 쓰고, 해독제 하나 쓰고, 세이브 한 번 더 하고, 됐어. 이제부터 다시 가죠. 아, 일단 화장실은 아니야. 그 일 층 교실에 그곳에 무엇인가가 있어요. 이문이야. 아닌데? 어디지?
어, 그래. 아, 독댐. 아, 여기는 왜 세이브가 없지? 야, 아까 본 거죠? 여기는 뭐야? 똑같은 데인데? 이 가운데로 들어가서 어디 올바른 공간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잠깐만, 나 아까 일 층에 있었지? 삼 층으로 올라왔어. 이 층도 있는 건가? 어? 이렇게 머저리 같은 게임을 내가 빨리 끝내야 되는데. 아, 막혔네. 오, 뭐야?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지도 사이에 소화전 보고서는, 어, 지도에 없던 내용이 생겼는데? 그랬는데, 끄고 보니까 바로 뒤에 소화전. 왜 이쪽 구간에는 세이브하는 데가 없지? 이 개 멍청한 게임을 빨리 끝내야지. 내가, 아, 다른 것도 하고. 이 공포심에서 짜짜 페이크다, 이 자식아. 독댐. 여기 어딘가가 분명히 어딘가로는 통하는 통로인 것 같은데, 여기는 여기고. 자, 생각을 해봅시다. 여기가 여기야. 그럼 여기로 들어가면? 여기야? 얘, 얘의 통로가 저기야? 그럼 들어가. 얘는? 여기야? 그럼 얘는? 여기야? 얘가 올라가. 얘가 들어가. 어! <laughs> 지금 나랑 장난 노름하냐? 어, 깜짝 놀랐네. 아, 여긴가 봐. 아이씨, 여기 아니잖아. 아, 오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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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벽에 구멍 뚫어서 통로로 쓰고 있어요. 오, 왔어! 왔어, 왔어! 왔어! 됐어, 됐어, 됐어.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왔어. 무너지는 굉음이 멈췄어.
자, 일단은 아이들 이름이 적혀있던 칠판도 다 지워져 있어. 더 이상 그 이상한 영상은 나오지 않아. 굉장히 산뜻한 느낌의 새 지저귐이 들리는데? 다섯 시. 아직 바깥은 어둑어둑해. 세이브할 수 있는 데가 없나? 오! 오, 뭔가 됐어. 깬 거 같아. 이젠 끝난 건가? 정말로 그렇다고 생각해? 끝난 거 같은데. 오, 야, 뭐야. 무슨 일이야? 또 앰뷸런스 온 거야? 일 다시 이 반 녀석이 자기 교실 앞에서 갑자기 발작하며 꼬꾸라졌대. 오늘따라 왜 이러는지. 진짜? 자살 다음엔 발작이냐? 영호라고 하던가? 걔 내 친군데 너 혹시 친해? 올백머리에 좀 특이한 애 있잖아. 맨날 어디 피씨방에 죽치고 있는 애. 친구 말로는 병 같은 건 없었다고 하던데? 쟨 또 뭐야? 영호 아니야? 아까 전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. 명길아, 너 설마. 야, 나, 나, 나 아무 짓도 안 했어. 너 진짜야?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? 뭐야? 영호 친구들이 굉장히 많네? 어, 준, 준예죠, 준예. 준나 예쁨. 나 영호한테 가볼래. 걱정돼서 못 참겠어. 뭐? 아니, 아무리 그래도 거기까지 네가 왜 가? 그냥 병신이 시험 공부하다가 무리해서 쓰러진 거겠지. 너 진짜 너무하다. 아무튼 난 갈 거고 나중에 연락하든 말든 알아서 해. 잠시만요. 저도 같이 갈게요. 여기 계세요, 선생님. 이미 보호자 단체에 다 연락이 가서요. 보호자 단체가 아니고 보호자한테요. 하지만 전 선생님이라고요. 점점점. 그 녀석 겨우 거의 다 탈출했었는데 결국 갇혔군. 게다가 가장 강력한 아티팩트가 그 악령에게 넘어갔고. 이 학교는 너무 위험해졌어. 어떻게든 다시 되찾아야 해. 더 코마 커팅 클래스 끝났군요. 뭐 어째저째 굉장히 괜찮게 끝이 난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더 코마였어요.